오늘은 조선시대 가장 논란이 많은 왕, 광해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과연 광해군은 폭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왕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선 역사에서 폭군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임금이 있습니다. 바로 연산군과 광해군이죠. 연산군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폭군이라는 데 동의하지만 광해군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폭군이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는 사람도 있어 지금까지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광해군, 그는 1575년 선조의 둘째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후궁 공빈 김씨였죠. 위로는 친형 임해군이 있었습니다. 광해군은 어려서 생모를 여의고 선조의 정비 의인왕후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적자가 아니라는 콤플렉스 속에서 자란 것이죠. 광해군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한 것은 1592년 임진왜란 때였습니다. 왜군이 쳐들어오자 선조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백성들을 버리고 의주까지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당시 18세였던 광해군은 달랐습니다. 선조는 피난 가면서 급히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했습니다. 조선 최초의 서자 출신 세자였죠. 그리고 광해군에게 분조, 즉 임시 조정을 맡기고 떠났습니다. 광해군은 그야말로 헌신적으로 일했습니다. 강원도, 함경도, 전라도 등 전국을 돌아다니며 의병을 모집하고 군량미를 모으고 백성들을 위로했습니다. 적진 한복판이나 다름없는 위험한 곳도 마다하지 않았죠. 자신들을 버리고 도망간 왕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광해군을 크게 신뢰하고 지지했습니다. 조선 왕조 역사상 세자가 직접 전쟁터를 누빈 유일한 사례였습니다. 광해군의 활약이 너무 뛰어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명나라와 조선 신하들 사이에서 차라리 광해군을 왕으로 세우자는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선조는 크게 질투하고 불안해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선조의 광해군 견제는 계속되었습니다. 1600년 의인왕후가 죽고 선조는 19세의 젊은 인목왕후를 새 왕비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1606년 인목왕후는 적자인 영창대군을 낳았습니다. 선조는 이제 서자인 광해군 대신 적자인 영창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광해군은 이미 세자로 책봉되었고 전쟁 중 공이 컸으며 조정 대신들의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었으니까요. 선조는 여러 차례 광해군을 견제하려 했지만 끝내 세자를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당시 성리학적 질서상 한번 세운 세자를 바꾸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1608년 선조가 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선조는 병상에서까지 후계자 결정을 미루다가 마지막에야 세자를 왕위에 앉히고 왕비와 영창대군을 잘 보살피라는 교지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당시 권신이었던 류현경이 영창대군을 왕으로 만들려고 이 교지를 몰래 자기 집에 감추었습니다. 왕위 계승을 방해한 것이죠.
결국 인목왕후가 직접 한글 교지를 내려 광해군의 즉위를 인정하고서야 광해군은 왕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34세의 나이로 왕이 된 광해군은 처음에는 좋은 정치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당쟁을 줄이려 했고 남인과 서인도 고르게 등용하려 했습니다. 또한 임진왜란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 힘썼죠. 광해군이 한 일 중 가장 유명한 것이 대동법입니다. 그 전까지 조선은 각 지역의 특산물을 세금으로 거두는 공납 제도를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백성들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특산물을 구하기 어려운 지역 사람들은 돈을 주고 사서 바쳐야 했고 중간에서 관리들이 착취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대동법은 이를 개선하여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쌀로 세금을 내도록 한 제도입니다. 사실 중종 때 조광조, 선조 때 이이와 류성룡이 비슷한 제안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광해군이 1608년 처음으로 이를 실행에 옮긴 것입니다. 다만 광해군은 전국이 아니라 경기도에만 대동법을 시행했습니다. 이를 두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다음 왕인 인조 때도 강원도만 추가되었을 뿐이고 전국적으로 시행된 것은 무려 100년 후 숙종 때였습니다. 수많은 지주들의 반발을 생각하면 경기도만이라도 시행한 것이 대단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광해군의 또 다른 업적은 외교 정책입니다. 1618년 만주에서 누르하치가 후금을 건국하고 세력을 키웠습니다. 1619년 명나라가 후금과 전쟁을 벌이며 조선의 원군을 요청했습니다. 광해군은 강홍립을 도원수로 삼아 1만 3천 명의 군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명나라군이 사르후 전투에서 참패하자 강홍립은 후금에 항복했습니다. 이후 강홍립은 광해군의 뜻을 후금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본의 아닌 출병이었고 조선은 전쟁을 원치 않는다고 말이죠. 이를 두고 광해군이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쳐 나라를 지켰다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다음 왕인 인조는 친명배금 정책을 펼치다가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이라는 엄청난 전쟁을 겪었으니까요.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 기록을 보면 강홍립이 지휘한 조선군은 격렬하게 싸우다가 대부분의 병사를 잃고 어쩔 수 없이 항복했다고 나옵니다. 강홍립의 보고서에도 처음부터 끝까지 굴복한 일이 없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정말로 처음부터 항복할 계획이었다면 그렇게 많은 병사가 죽을 이유가 없었다는 것이죠. 또한 인조 정권도 친명배금을 명분으로 내세우기는 했지만 실제로는 후금과의 충돌을 최대한 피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광해군만의 독창적인 중립 외교였는지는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광해군에게는 긍정적인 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폐위된 데는 결정적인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수많은 옥사였습니다. 광해군 시대에는 임해군 옥사, 김직재의 옥사, 계축옥사 등 끊임없이 역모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1609년 광해군은 친형인 임해군을 역모 혐의로 교동도에 유배 보냈습니다. 임해군은 원래 성격이 포악하고 인망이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모 증거는 매우 불확실했습니다. 고문으로 억지 자백을 받아낸 것이나 다름없었죠. 더 큰 문제는 명나라가 왜 형을 제쳐두고 아우가 왕이 되었는지 의심하자 광해군이 임해군을 명나라 사신 앞에서 병든 척 연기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신이 돌아간 후 임해군은 유배지에서 의문사했습니다. 광해군이 암살했을 것이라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폐모살제입니다. 1612년 봉산옥사, 1613년 계축옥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들로 인목왕후의 아버지 김제남이 사사되었고 심지어 3년 후 부관참시까지 당했습니다. 1614년 광해군은 9살의 어린 이복 동생 영창대군을 강화도에 유배 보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방 안에 장작불을 지펴 방바닥을 뜨겁게 만들어 세상을 떠나게 만들었죠. 1618년 광해군은 계모인 인목왕후를 폐비시키고 서궁에 유폐시켰습니다. 어머니를 폐하고 어린 동생을 죽인 것, 이것이 바로 폐모살제입니다. 셋째, 무리한 궁궐 공사였습니다. 광해군은 임진왜란으로 불타버린 궁궐들을 재건하는 데 엄청난 돈과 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창덕궁, 경희궁, 창경궁을 재건하고 인경궁까지 새로 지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백성들이 아직 힘든 상황에서 이런 대규모 공사를 벌인 것은 큰 부담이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강제로 노역에 동원되었고 세금 부담도 늘어났습니다. 넷째, 부정부패가 만연했습니다. 광해군 시절에는 돈으로 벼슬을 사고 파는 일이 흔했습니다. 김치를 바치고 판서가 되었다 하여 김치판서, 잡채를 바치고 참판이 되었다 하여 잡채참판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특히 광해군의 측근인 이이첨, 정인홍, 그리고 상궁 김계시 등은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며 온갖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광해군은 이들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서인과 남인을 중심으로 반정 세력이 형성되었습니다. 이귀, 김류, 최명길 등이 중심이 되었고 선조의 손자인 능양군이 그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1623년 3월 14일 새벽 마침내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반정군은 순식간에 궁궐을 장악했고 광해군을 인목왕후 앞으로 끌고 갔습니다. 인목왕후는 광해군과 세자를 죽이라고 주장했지만 반정 세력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폐모살제를 반정의 명분으로 내세웠는데 정작 자신들이 광해군을 죽이면 명분이 없어지기 때문이었죠. 광해군은 왕비 유씨, 세자 지와 세자빈 박씨와 함께 강화도에 유배되었습니다. 그로부터 2달 후 세자와 세자빈이 탈출을 시도하다 발각되어 스스로 삶을 포기했죠. 그해 10월에는 부인 유씨도 유배 생활의 고통으로 사망했습니다. 1624년 이괄의 난이 일어나자 인조는 광해군의 재등극을 우려해 그를 충청도 태안으로 옮겼다가 다시 강화도로 옮겼습니다.
1636년 병자호란이 발발하자 강화도 옆 교동도로 유배지가 바뀌었습니다. 1637년 전쟁이 끝난 후 광해군은 제주도로 이송되었습니다. 제주도 유배 생활은 매우 비참했습니다. 광해군은 가시 울타리 안에 갇혀 지냈고 감시하는 군인들에게 영감이라는 모욕적인 호칭으로 불렸습니다. 한 계집종은 광해군에게 당신은 정치를 왜 그따위로 했소? 김치판서, 잡채 참판이라는 말까지 만들어냈으면서 우리는 무슨 죄로 이 가시덤불에 갇혀 있어야 하오? 라며 막말을 했다고 합니다. 광해군은 고개를 숙인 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하죠. 제주 목사 이시방은 반정공신 이귀의 아들이었지만 광해군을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광해군은 그가 자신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늙은 궁인이 목사가 정말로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오히려 옛 임금을 박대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정부패로 벼슬을 얻은 사람이라면 그 흑역사를 덮으려 했을 거라는 것이죠. 광해군이 반정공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고개를 숙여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1641년 7월 1일 광해군은 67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제주도에 온 지 4년, 유배 생활 19년 만이었습니다. 병자호란을 겪고 난 지 5년 후였죠. 광해군은 죽기 직전 어머니 공빈 김씨의 무덤 근처에 묻어달라고 유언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아래쪽에 부인 유씨와 함께 묻혔습니다. 인조는 광해군의 사망 소식을 듣고 의외로 조의를 표했습니다. 3일간 조회를 정지했고 심지어 소성까지 하려다 신하들의 반대로 그만두었습니다. 이는 광해군을 폐주가 아닌 선왕으로 대우했다는 의미입니다. 제주도로 가기 전 광해군이 남긴 시가 있습니다. 바람 불고 비달림의 성머리를 지나네. 독한 기운 응달에 오르니 백척 누각이라. 푸른 바다에 파도 사나운데 땅거미가 내리고 푸른 산의 슬픈 기색은 싸늘한 가을 띄었네. 가고픈 마음에 질리도록 왕손초를 보았지만 나그네 꿈은 어지러이 제자주에 깨이누나 고국의 존망은 소식마저 끊기고 안개 낀 강 위에 외딴 배에 누웠노라. 이 시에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광해군의 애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광해군은 과연 폭군이었을까요? 광해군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임진왜란 때 헌신적으로 활약했고 대동법을 시행했으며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로 나라를 지켰다. 옥사는 왕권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었고 광해군 일기는 반정 세력이 왜곡한 것이다. 하지만 반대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친형을 죽이고 9살 어린 동생을 참혹하게 죽이고 계모를 폐비시켰다. 억울하게 죽은 사람도 많았고 무리한 궁궐 공사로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다. 부정부패도 극심했다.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어느 한쪽의 이야기만 믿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광해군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분명한 것은 광해군이 임진왜란 때 보여준 모습은 훌륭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동법 같은 좋은 정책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친형과 어린 동생을 죽이고 계모를 폐비시킨 것도 사실입니다. 부정부패를 제대로 막지 못한 것도 사실이고요.
어쩌면 광해군은 전쟁 영웅에서 권력에 집착한 왕으로 변해버린 비극적인 인물일지도 모릅니다. 아버지 선조의 견제와 의심 속에서 자라며 깊은 불안감을 가지게 되었고 왕이 된 후에도 그 불안감에서 벗어나지 못해 과도한 숙청을 벌였던 것이죠. 오늘날 광해군에 대한 평가는 계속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억울하게 폐위된 왕으로 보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폭군으로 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광해군은 폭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의 희생양이었을까요? 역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 사실들을 종합해서 각자 판단할 뿐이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광해군이라는 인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